예, 엄나무 묘목입니다. 노지에서 기르고 있는 엄나무 묘목. 여기 올해 봄에, 올해 봄에 뿌리를 이 땅바닥에 이 삽목을 한 겁니다. 뿌리를 삽목을 해서 어, 지금 만든 묘목으로 일 년 된 거죠. 올 봄에 해가지고 지금 올 가을에 해서 일 년 만에 하는데, 이렇게 해야 되는 이유 중에 한 개는 어, 포트 속에다가 이 삽목을 하게 되면 포트 속에 뿌리가 있는 것은 그거는 묘목을 만들기가 어렵습니다. 못 만드니까 여기에서 땅바닥에 심은 것을 예, 뿌리를 캐서 예, 그 뿌리를 가지고 이제 삽목을 해서 묘목을 만듭니다. 이게 이, 이게는 두릅이나 엄나무나 어, 뭐 저들 집에서 하는 산딸기 이런 것 같은 경우는 전부 다, 다 뿌리를 이용해서 삽목을 하는 겁니다. 뿌리 말고 다른 줄기를 가지고 삽목하면 좋겠는데 아직까지는 뭐 뿌리를 삼, 어, 줄기를 삽목해서 한 경우는 거의 뭐 성공한 예가 아직까지는 없고, 예, 주로 뿌리를 가지고 합니다. 그리고 씨로 하는 거는 씨도 없지만은 씨가 있다 하더라도 어, 씨를 뿌리게 되면 가시 있는 것이 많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어, 어미나무하고 똑같은 나무를 만들기 위해서는 접을 붙이거나 꺾꽂이를 하거나 아니면 조직 배양하거나 요 세 가지인데, 예, 엄나무는 어, 꺾꽂이를 줄기 꺾꽂이보다는 뿌리를 꺾꽂이 근삽을 하고, 어, 조직 배양도 어, 거의 뭐 시도도 안 해봤고, 그리고 접목은 가시 있는 데다가 구태여 접을 붙일 필요성이 없고 하기 때문에 이렇게 어, 포트에서 묘목을 생산하거나 아니면 이렇게 노지에서 노지에 다른 묘목들 생산하듯이 어, 심어 가지고 묘목을 만듭니다. 요거는 이제 올해 장마철에 비가 많이 오고 태풍도 많이 불었는데 어, 배수가 그런대로 잘 되는 땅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어, 묘목이 그래도 잘 만들어진 편입니다. 이 엄나무는 어, 활용 가치가 상당히 높기 때문에 예, 앞으로 많이 재배를 해야 된다고 저들 한울농원에서도 아주 적극적으로 권장하는 품목입니다. 예, 두릅이라든지 두릅은 봄철이 되면 뭐 어디서라도 뭐 드실 수도 있고 뭐 살 수도 있는데, 아직은 엄나무는 아, 생산량이 생산하는 곳이 많지 않아서 거의 생산된 것을 쉽게 구입할 수 없을 정도입니다. 저들 이렇게 어, 묘목을 만들어서 판매를 하게 되면 이걸 가지고 아주 수익이 발생되도록 잘 하려 그러면 첫째, 배수가 잘 되도록 만드셔야 됩니다. 물 빠짐이 잘 되게. 그리고 너무 총총 심어서도 안 되는 겁니다. 저들이 권장하는 것은 삼 미터, 이 미터 또는 삼 미터, 일 미터 한다 하더라도 예, 한 오, 육 년, 사, 오 년, 오, 육 년 되면 사이가 자리가 좁기 때문에 중간에 한 개를 없애주거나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자리를 넓혀주는 식으로 해야 되는데, 이거보다도 훨씬 더 총총 심다가 한 평에 두 개씩 세 개씩 심으면 그거 제대로 수확도 못하고 나무 다 뽑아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예, 가능하면 좀 넓게 심어서 햇빛 잘 받도록 하고, 어, 물 빠짐 잘 되도록 하고, 또 그리고 물 간직할 수 있는 힘이 상당히 높게, 예, 풀이 안 나게, 예, 멀칭을 해주시면 좋은데, 예, 저들이 권장하는 방법은 두둑을 만들고 그 위에다가는 두둑에는 반드시 제초 매트를 덮어 씌고, 어, 그리고 비료나 이런 것을 퇴비나 이런 것을 줄 때에는 어, 바로 옆에다 주지 말고 좀 먼 곳에다가 주고, 어, 가뭄이 들지 않도록 하고 배수가 잘 되도록 하고, 그리고 이것은 엄나무 순은 가지가 많으면 많을수록 수확량이 많기 때문에 예, 가지를 만들어서 올라가는 겁니다. 가지 만들어서 올리는 거라든지 이런 같은 경우는 저희 한울농원에서도 많이 설명을 했기 때문에 예, 동영상도 보시고, 그리고 저들 농원이라든지 아니면 재배하는 현장을 한번 가보셔가지고 어, <clears throat> 수확과 동, 수확을 하고 다 수확을 하고 난 다음에 어, 바로 가지를 잘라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건 다른 게 아니고 물 빠짐 좋게 하고 가지 잘 만드는 겁니다. 가지 잘 만들고 만들, 많이 만들어서, 그리고 너무 높지 않게 나무 기르는 거. 그리고 이제 이것은 어떻게 판매를 하느냐, 물론 뭐 가정에서 집에서 어, 인터넷상이라든지 판매할 수도 있고, 어, 소포장 할 같은 경우는 이백 그램이나 삼백 그램 정도 플라스틱 백에 담아 가지고, 플라스틱 용기에 담아 가지고, 예, 한 박스에 뭐 열 개씩 다섯 개씩 해 가지고, 예, 공판장에서 내셔도 되는데 상당히 값이 비쌉니다. 예, 엄나무 한번 혹시, 어, 다 심을 땅이 있는데 뭘 심을까 이렇게, 예, 고민하시는 분은, 예, 엄나무도 한번 꼭 생각하셔가지고 엄나무로, 예, 수익을 볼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갖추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예, 오늘 한울농원에서, 예, 엄나무 묘목 보여드렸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엄나무 묘목 여, 하우스 속에서 포트에다가 재배한 거, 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저쪽에 옆에 동에는 지금 이제 물을 주고 있고, 어, 얘는 이제 물을 주고, 여기는 이제 물 주는 시설은 위에 스프링클러로 세 줄 해가지고 얘는 물을 조금 전에 다 줬습니다. 요는 스무 개짜리 포트에다가, 예, 뿌리를 한 개씩 넣어 가지고 예, 만든 묘목입니다.
어, 여기는 이 묘목이 꽤나 잘 만들어졌습니다. 여기는 저들 한울농원하고 예, 같이 협력해서 이 묘목을 생산하고 있는 곳입니다. 저도 묘목을 생산하고 있지만은 여기는 저보다도 훨씬 묘목을 생산을 잘하고 있습니다. 아, 이제 제가 여기서 묘목을 가져다가 예, 판매를 많이 도와드리기도 하고 그런데, 여기는 밑에는, 어, 밑에는 저기 팔레트, 밑에는 팔레트 아니면 저 포트 받침대를 놓고 그 위에다가 이렇게 스무 개짜리, 스무 개짜리 연결 포트에다가 이, 이 뿌리를 한 개씩 삽목을 해가지고 이 살린 곳입니다. 아, 여름철에 굉장히 뜨겁기 때문에 이 위에다가 이제 차광망을 좀 덮어 가지고 어, 여름철에 햇빛을 좀 가려줘야지만이 잎이 안 탑니다. 이 물은 수시로 어, 줘야 되고요. 이제 여기서 이제 조금 있으면, 이제 조금만 있으면 이제 잎이 다 떨어지게 됩니다. 잎이 다 떨어지고 난 상태에서 이제 뭐 가을에 또는 내 몸에 잎이 없을 때 이제 심으시면 되는 건데, 예, 요게 포트가 좀 작아도 포트에서 생산된 것이 심어 놓으면 결주가 잘 안 죽고 잘 삽니다. 잘 자랍니다. 어, 지금 이제 저쪽에, 저쪽 옆에 동에, 예, 저기는, 어, 사과 상자 컨테이너 박스를 밑에 두고 컨테이너 위에다가 지금 현재 저게 포트를 두었습니다. 이제 지금 현재 물을 주고 있는데, 이렇게 낮은 곳보다도 저렇게 높이면, 어, 높일 수 있는 비용이 많이 들어가겠지만은 높이면, 어, 물도 더 잘 빠지고 관리하기가 더 쉽습니다. 이렇게 이제 포트에다가, 이게 스무 개짜리 포트입니다. 스무 개짜리 포트에다가, 어, 지금 이제 묘목을 생산한 곳입니다. 이 노지에도 생-, 포트에도 재배를 할 수 있고, 포트에서도 묘목을 생산할 수 있고, 예, 노지에서도, 참, 노지에서도 생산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예, 노지에서 포트에다가 재배를 하게 되면, 예, 비를 많이 맞기 때문에 좁은 공간에서, 예, 재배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예, 노지에서 재배할 적에는 그냥 땅바닥에다가 그냥 심는 걸 하시는 게 좋고, 이 포트 재배할 때에는 이렇게 하우스 속에서 비를 좀 덜 맞게, 예, 하는 것이 좋습니다. 전부 다, 다 여기 있는 포트 속에는 뿌리를, 예, 봄에 한 개씩 넣어 가지고, 예, 묘목을, 예, 끝까지 한 겁니다. 삽목, 근삽, 뿌리 삽목을 한 겁니다.
예. 오늘 노지거도 제가 조금 전에 찍어서 어, 찍었고, 이게 노지거도 참 이제 하우스 속에서도 찍었는데, 이렇게 좁은 공간에서 묘목을 잘 만드는 건 상당히 어렵습니다. 쉬운 일이 아닙니다. 예, 묘목을 생산하는 용기는 이렇게 네 개, 다섯 개, 사, 오, 스무 개짜리 연결 포트에다가 아주 단단합니다. 예, 탄탄합니다. 여기서 이제 묘목을 만들고 있습니다. 매년 묘목을 많이 생산해도 항상 모자랍니다. 묘목이. 이게 씨로 막 대량 생산이 가능하면 뭐 묘목이 딸릴 리도 없고 뭐 귀할 수도 없는데, 이렇게 뿌리에서만 뿌리를 가지고 이 삽목을 해야 되기 때문에 뿌리가 많지 않기 때문에 묘목 생산량이 매년 뭐 그렇게 많이 생산하지 못하는 겁니다. 예, 오늘 하우스 속에서 포트에다가 재배하고 포트에다가 묘목 생산한 거, 예, 보여드렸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한울농원의 천상배입니다. 오늘은 예, 엄나무 포장이 나왔습니다. 제가 늘 교육하는 대로 두둑을 좀 만들어서 심으라고 권장하고 그랬는데, 아, 이 농가는 예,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두둑을 만들어서 예, 엄나무를 심었는데, 예, 삼 미터, 골과 골은 삼 미터고 나무 간격은 한 일 미터 정도 됩니다. 요 나무 심은 것은, 심은 지는 이제 사 년째 됩니다. 사 년째. 이제 정상적으로 이 정도 되면 이제 수확량이 상당히 많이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는 것처럼 위에 눈이 커서 가지 한 개마다 상당히 무게가 많이 나가는 엄나무 순이 나옵니다. 예, 지금 이제 보시는 것은 가시 없는 엄나무입니다. 가시 없는 엄나무. 예, 가시 있는 것은 이런 식으로 재배를 한다 하더라도 손이 많이 가기 때문에 가지를 잘라내기 때문에 어, 수확도 어렵고 가지를 자르기도 어렵고 치우기도 어려운데, 이거는 가시가 없는 것이기 때문에 어, 상당히 일하기가 쉽습니다. 이렇게 이제 이 가지가 굵은 가지가, 이 보시는 것처럼 이런 굵은 가지가 이 나무 한 나무에 뭐, 뭐 여덟 개, 열 개 이랬는데, 이제 한 해만 더 있으면 한 번만 더 자르게 되면 지금보다도 두 개씩만 나오면 그게 배가 됩니다. 근데 이 나무가 너무 높게 기르게 되면 수확이 되는 게 어려운데, 이 낮은 곳에서 가지를 만들어 올라가서 가지 숫자는 좀 많더라도 이 수확하기가 쉬워야 됩니다. 예, 올해 비가 상당히 많이 왔지 않습니까? 예, 장마철에 만약에 배수가 잘 안 되면 뿌리가 썩습니다. 아주 심하면 나무가 죽을 수도 있고. 그런데 여기는 다행히 두둑을 만들어서 어, 상당히 높게 심었기 때문에 그런 피해가 예, 뭐 드러나게 더 표시가 잘 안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엄나무 가지고서는 가시 없는 엄나무 순은, 엄나무는 예, 엄나무 정품 순뿐만 아니고 지금 이제 보이시는 이런 잎 가지고도 뭐 차도 만들 수 있고 좀 어린 잎 같은 경우는 장아찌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봄에 한 번만 수확하고 마는 게 아니고 잎이 이렇게 만약에 뭐 낙엽이 진다거나 이때는 안 되겠지만은 조금 생장을 거의 이제 멈출 시기가 됐을 때에 예, 이런 잎을 가지고 뭐 차라든지 가루라든지 이런 것도 만들어서 어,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게 어, 식재 간격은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골과 골은 두둑과 두둑 간의 간격은 삼 미터고 나무 간격은 뭐 일 미터가 좀 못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가지가 대단히 굵습니다. 대단히 굵으니까 그러니까 저 밑에서 여기 지금 보시는 데서 여기 잘란 곳에서 오래 자란 가지들입니다. 저 끝까지 오래 자란 가지가 이게 나무 세력이 좋다 보니까 나무 세력은 좋고 나무 가지가 별로 많지 않다 보니까 이렇게 길게 자랐습니다. 이제 얘는 얘는 세 개씩 만들어졌는데 내년에는 요 세 개에서 다시 두 개씩 만들어진다 그러면 여섯 개 될 테고, 지금 현재 여섯 개, 일곱 개에서 다음에는 내년에는 뭐 지금보다 더 두 배수가 될 수도 있습니다. 어, 이제 오늘이 이제 구월 하순입니다. 어, 이제 얼마 안 있으면 뭐 추석인데 올해 이제 서리가 오게 되면 이제 잎이 다 떨어지는데 지금 현재는 이제 이게 굳, 굳고 있는 중입니다. 이제 생, 생육은 이제 거의 안 하고 이제 줄기가 더 추위에 올 겨울에 추위를 잘 견딜 수 있게끔 이제 경화가 되는 겁니다. 굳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내년 봄에 요 끝에서 지금 요 보이는 제 손에서 여기서 싹이 나게 되는데 이게 싹이 너무 많이 나서 너무 많이 나서 세게 되면 예, 드실 수가 없으니까 조금 어느 정도 자라 가지고 예, 연할 적에 그거를 어, 수확해서 팩에다 담아 가지고 이 판매를 하는데, 예, 두릅은 잘 아시는 대로 뭐, 뭐 누구든지 막 드셔보시고 했는데 엄나무는 아직까지 그렇게 생산량이 재배하는 곳이 많지 않아 가지고 쉽게 구할 수도 없는 입장입니다. 이렇게 예, 엄나무는 재배하기가 상당히 쉬운 게 어, 가시가 없으므로 일, 일하기도 쉽지만은 추위에 강해가지고 전국 어디서도 심을 수 있는 것이고, 또 그리고 봄철에 나는 순은 한 번만 수확하고 나서 요 가지를 잘라 가지고 새로운 가지만 만들어 주게 되면 별로 할 일이 없습니다. 약은 병이 없으니까 약을 거의 안 쳐도 되는 겁니다. 요 나무, 나무가 얼만큼 굵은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이런 같은 경우는 직경이 거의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이 사 년째 되는 겁니다.
지금 이 정도 되는 것 같은 경우를 하면 이제 올해부터는 어 이제 내년에 정상적으로, 내년부터는 정상적으로 여기서 이제 수익이 발생됩니다. 한 최소한 삼 년 정도 되면, 심어 가지고 삼 년 정도 되면 그래도 인건비라든지 이런 걸 제하고도 이제 수익이 조금 발생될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어 제대로 되려 그러면 사 년, 오 년, 육 년 나이만 많아지는 게 아니고 가지가 많이 만들어지고 수확량이 많이 되면 좋은 겁니다. 예, 오늘 요게 이제 사 년차 된 가시 없는 엄나무 두둑을 만들어서 어, 재배하고 있는 거, 예, 보여드렸습니다.